이번에는 갈치 산란장으로 유명한 후쿠오카 하카다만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갈치의 산란 시기는 늦은 봄부터 초여름까지라고 하는데요. 현재 하카다만에는 상당히 많은 갈치 무리가 모여든다고 합니다. 지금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일본 큐슈 북서쪽에 있는 후쿠오카. 대도시이면서도 자연 친화적인 환경을 가지고 있는 곳이죠. 서울에서 제주도 가는 거리와 비슷하고 부산에서는 비행기 타고 한 시간도 걸리지 않는 거리입니다. 이러한 지리적 이점을 포함해 다양한 볼거리와 먹을거리로 유명한 후쿠오카의 매력 때문에 한일 간 교류가 가장 왕성한 도시이기도 한데요. 우리 식탁에서 귀한 대접을 받는 생선 중에서 둘째가라면 서러워할 주인공이 바로 갈치죠. 후쿠오카 하카다만은 갈치 산란장으로 유명합니다.
보라색. 보라색, 보라색. 本日は本日は紫だ、紫。
해마다 늦봄부터 초여름에 산란기에 접어든 갈치 무리가 모여드는데요.
아. 本日 紫だ。
때문에 왕성한 먹이 활동으로 낚시 대상어로 삼기에 더할 나위 없이 좋다고 합니다.
先ほどもね、아까 違ったんですけど、歯の長さので紫チェンジしたの。すぐヒット。 이거 저 갈치가 좋아하는 색깔이 그 저 보라색, 빨간색, 핑크라 했는데 그 중에서 오늘 보니까 오늘은 이거 저 보라색이 히트입니다. 오늘 오늘 좀 전에도 이걸로 잡았고, 어, 저 히트다. 저 뒤에 뒤에.
낚시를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 벌써 한 수를 낚은 걸 보니 하카다만이 갈치 낚시로 유명하긴 한가 봅니다.
I get lost in you, and you're the sky I'm falling through, the clouds to the ground.
손맛 또한 대단해 보이는데요.
Won't you catch me now? Two roads converge, now moves forward.
야, 와 이거 와,
갈치를 낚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이곳에서 인기를 끌고 있는 낚시 기법은 갈치지깅이라고 합니다. 갈치지깅은 간단한 원리로 낚시가 이루어지는데요. 선장이 어군을 찾았다는 신호를 하면 채비를 수직으로 내려 갈치가 머무는 수심층까지 가라앉힌 후 액션을 부드럽게 고패질하는 식으로 연출하면 어렵지 않게 갈치를 낚을 수 있습니다.
어, 이랬어 이랬어요. 나는
낚은 갈치의 씨알은 길이나 무게로 우열을 비교합니다. 갈치는 손가락으로 씨알을 나타내는데요.
이거 완전 부시리 같은 놈으로 왔어요.
손가락을 나란히 펴서 갈치의 폭이 손가락 몇 개의 폭에 해당하는지를 비교하는 것인데요.
완전히 아까 완전 다른데 이거는 지금.
손가락 세 개, 즉 삼 지 이하면 풀치급이고 오 지에서 칠 지에 이르는 갈치는 특대형으로 통합니다.
응? 이거 완전 부시리 같은 기분인데 이거 완전히
오월에서 칠월 하카다만에서는 이러한 굵은 씨알의 대형급 갈치들이 낚이고 있다고 합니다.
살짝 잠깐만요. 저 계속 움직이니까요.
와, 정말 힘이 대단해 보이는데요.
대단해, 대단해.
어? 부시리처럼 완전 big size네, big size.
갈치 낚시를 할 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진짜 땡기는 힘이
갈치 앞니는 마치 송곳니처럼 도드라져 있기 때문에 살짝 닿기만 해도 자신도 모르게 상처를 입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안전에 유의하면서 낚시를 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후쿠오카의 하카다만 안에서 이런, 이런 그 사이즈의 그 갈치를 잡을 수 있다는 거는 이거는 정말 그 저 우리가 생각도 못한 그런, 그런 낚시입니다. 수심이 한 이십오 미터 전후, 뭐 이십, 한 이 미터, 이십오 미터 전후 정도의 수심인데 상당히 지금 저 상당히 활성도 좋고 지금 갈치가 지금 뭐 저 수심 한 뭐 땅 바닥에서 한 수심 한 오 미터 이상 거의 막 그 바닥층까지 올라와가지고 지금 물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위층까지 올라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상당히 기대되네, 기대됩니다.
이 보라색 메탈 지그가 오늘의 주요 채비인데요. 또 한 마리의 갈치 입질이 들어왔습니다. 쉼없이 들어오는 갈치 입질. 출조객들의 입에는 자연스레 미소가 지어집니다.
어이, 놓칠 뻔했다.
순간 어떠셨어요? 순간, 순간의 느낌.
예, 아유, 갑자기 치고 들어온 강한 입질이었는데 하카다만 갈치지깅 정말 매력 있는 낚시입니다. 이런 자원이 풍부하다는 게 부럽네요.
생미끼 대신 메탈 지그를 사용해 사에서 오 지급 갈치를 마릿수로 낚을 수 있다는 것이 신기하면서도 한편으로는 하카다만의 어족 자원이 부러워지는데요.
음, 이야. 자, 오늘 하루 어떠셨어요?
오늘, 오늘 완전히 예? 날이다 날 손만 너무 많이 봐가지고 이제 지쳤습니다. <laughs> 오늘 완전 지쳤습니다. 이런 대물을 이 대낮, 백, 백주 대낮에 이거 하카다만 안, 안에서 예, 잡을 수 있다는 게.
올여름 갈치지깅 낚시의 짜릿한 손맛을 느끼러 후쿠오카 하카다만으로 떠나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They say that I'm crazy. I say
하카다만에서는 굵은 씨알의 갈치를 만나실 수 있었습니다. 후쿠오카는 제주도와 비슷한 거리여서 부산에서 약 한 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니까요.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